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택배가 도착해서 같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수프님께 구매한 아이들이 도착을 했습니다. 1월에 제가 수프님 알스랑 수스 구매하고 나서 얼마 전에 수프님이 노트를 제작하셔가지고 제가 구매를 해봤습니다. 일단 한번 열어볼게요. 요거는 수프님의 캐릭터가 된 두바리 동무송을 이렇게 두 장 넣어주셨고요. 이거는 수프님이 직접 제작하신 커스텀 노트입니다. 수프님 감성으로 이렇게 제작이 되었는데요. 왠지 이 다이어리를 사용하면 수프님처럼 <laughs> 다꾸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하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제가 총 3권을 구매했는데요. 원래는 막 더 많이 쟁여놓고 싶었는데 일단 제가 사둔 다이어리들이 많아가지고 참고 3권만 구매를 해봤거든요. 그리고 여기 앞에는 이렇게 스티커가 붙어있는데 커스텀 노트를 구매해주시는 분들에게 드리려고 이렇게 따로 수프님이 제작하신 스티커라고 합니다. 아주 세심하시죠? <laughs> 그렇게 해서 이렇게 정말 깔끔한 노트가 도착을 했고요. 아무것도 없이 깔끔해서 각자 취향에 맞게 표지도 꾸미고 일기도 써나가면 될 것 같고요. 종이가 정말 꽤 도톰해요. 도톰한 느낌의 종이고 스티커를 뗐다 붙였다 하기에도 적합한 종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걸로 열심히 다꾸를 오늘부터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뭔가 수프님처럼 예쁘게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한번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도착한 스티커는 얼마 전에 베베님께서 4.8 기념 이벤트로 텔레파시 이벤트를 하셨는데 제가 너무 운 좋게도 텔레파시를 모두 맞춰서 이렇게 이벤트 선물을 받게 되었거든요. 같이 한번 열어볼게요. 짠! 이렇게 꽤 많은 스티커들이 도착을 했습니다. 헉, 엄청 많다. 대박! 네, 완전 많아요. 우와, 귀여워. 요거는 리무버블 스티커고요. 쉽게 떨어지는 리무버블 스티커 두 종류가 한 장씩 들어있다고 하는데 열어볼게요. 짠! 와, 너무 귀여워. 요런 아이랑 요런 아이 이렇게 두 가지의 리무버블 스티커가 들어있네요. 리무버블 스티커가 도착을 했고요. 요거는 숫자 스티커. 깨알같이 작은 숫자 스티커가 들어있고요. 요런 스티커, 공사장 느낌의 이런 스티커, 흰 토끼, 베이지 토끼, 갈색 토끼 이렇게 색깔별로 쭈르륵 있고요. 이거는 사파리. 와, 사파리도 너무 귀엽다. 이것도 너무 갖고 싶었던 스티커인데요. 이렇게 사파리 스티커, 그리고 양이들, 귀여운 양이들, 그리고 요거는 피크닉 느낌의 스티커들, 요거는 다람쥐들. 귀여워. 그리고 요거는, 이거 너무 예뻐요. 이거 동백나무인데 이 스티커 정말 이런 것들도 깨알같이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캐릭터들도 너무 귀엽고 벤치도 예쁘고 이 아이들을 이렇게 벤치에 앉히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역동적인 스티커. 뛰어가는 모습, 걸어가는 걸까요? <laughs> 너무 귀엽고 리본도 완전 작고 깨알 같아요. 아, 귀여워. 그리고 요거 하얀 토끼, 울고 있는 토끼도 있고 당근도 있고 너무 귀여운 스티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겨울 느낌의 이런 스티커. 군고구마랑 이런 거 붕어빵, 오뎅, 귤 완전 귀여워요. 이런 느낌의 스티커도 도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엄청 많이 보내주셨어요. 네, 이렇게 아주 푸짐하게 스티커가 도착을 했고요. 예쁘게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짠! 정말 오랜만에 제가 택배를 언박싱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스프링워터에서 택배가 왔거든요. 스프링워터도 오랜만인 것 같아요. 거의 항상 스프링워터는 한 달에 막 서너 번씩 받았던 것 같은데 왠지 이번에는 오랜만인 느낌이네요. <laughs> 네, 이렇게 세 뭉치가 왔는데 요거는 스프링워터 신상 실스들이고요. 요거는 샌디, 그리고 요거는 그로스만 실스를 먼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저트랑 차, 이거는 케이크 축하 버전, 이거는 쿠키. 너무 귀엽다. 쿠키 들고 있는 곰돌이, 그리고 요거는 병원, 그리고 요거는 하트. 이렇게 왔고요. 그리고 요거는 그로스만 핑크 토끼인데요. 요렇게 긴 스트립으로 도착을 했고요. 그리고 요거는 꽃, 예쁜 핑크 꽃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샌디. 크리스마스는 지났지만 요 크리스마스 샌디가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새 스트립을 구매를 했습니다. 너무 귀엽죠? 예쁘다. 네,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펄리 토끼랑 그리고 스윗드림, 이거 정말 열심히 구했던 아이인데 이렇게 드디어 구했고요. 요거 크리스마스 버전이지만 요것도 구매를 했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택배 도착하면 영상을 키도록 할게요. 안녕. 오늘도 무언가가 도착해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지곰님, 제가 너무 좋아하는 작가님이신 지곰님께서 이벤트를 하셨거든요. 마켓 여실 때마다 10,000원 이상 구매하면 보너스 실을 주시는데 그 보너스 실이 이건데 9, 10, 11, 12. 저는 지곰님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모두 모두 모았습니다. 그래서 인증을 하면 이렇게 선물을 보내주시는데요. 이번에는 끝났지만 또 다음에 하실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하신다면 저는 또 <laughs> 열심히 모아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물이 도착했는데요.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짠! 이렇게 예쁘게 포장도 해주셨어요. 그리고 이 마테가 곧 나올 신상 마테인데요. 이것도 이렇게 붙여주셨네요. 이것도 너무 귀엽다. 이게 너무 예뻐서 뜯기가 아까운데 한번 조심히 뜯어볼게요. 헐! 헐! 아, 너무 예뻐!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여기에 편지가 우선 있거든요. 고미고미 마을 입주민께. 귀여워. 안녕하세요. 고미고미 마을 촌장 지곰입니다. 이벤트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4개월 동안 이렇게 감사하다고 적혀있고요. 촌장 장지곰이고요. <laughs> 공통지급상. 이렇게 키링이랑 증명사진, 주민등록표, 그리고 한정판 스티커 이렇게 준다고 하는데요. 한번 다 왔는지 볼게요. 아, 미쳤다. 너무 귀엽다. 미쳤다. 우선 이거는 한정판 스티커. 그러니까 이게 이벤트로만 받을 수 있는 한정판 스티커겠죠? 아, 귀여워. 아, 너무 귀엽네요. 이 한정판 스티커랑 짠! 요거 자동화 최첨단 키. 지곰님이 직접 손수 만들어주신 키링입니다. 직접 다 하나하나 만드셨고요. 여기는 제 이름 이니셜이고요. 제가 핑크 좋아하는 거 아시니까 핑크로 이렇게 해주셨네요. 그래서 제가 키링이 고미님한테 받은 키링이 많거든요. 우선 예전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는데 요 키링 요것도 고미님이 만들어주신 거고요. 그리고 요 키링 요것도 만들어주신 거고 요거는 이번 거. 아, 저 미쳤다. 저 완전 지곰님 짱팬이죠. <laughs> 진정한 팬이죠. 이렇게 항상 제가 핑크를 좋아하니까 핑크로 이렇게 키링을 만들어주신답니다. 우와, 3개나 모았다. 대박. 이거랑 그리고 요거는 소이라떼 증명사진. 이게 소이랑 라떼 증명사진. 너무 귀엽다. 마지막 이거, 이거 진짜 미쳤어요, 여러분. 이거 너무 귀여워요. 미쳤다. 고미고미 마을 주민등록표. 짠, 이렇게 귀여운 키링이 들어있습니다. 너무 예뻐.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좀 찍힌 것 같지만 투명 막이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요거를 떼면 쫙 떼면 깔끔한 키링이죠? 저 키링 좀 사보신 분. <laughs> 제 키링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이렇게 해서 너무 귀여운 소이 키링이 왔습니다. 제가 이거를 차별을 하면 안 되지만 이렇게 소이랑 라떼 중에 저는 소이를 더 좋아하거든요. <laughs> 이게 소이고 이게 라떼인데 제가 소이를 더 좋아하기 때문에 소이를 좋아한다고 체크를 했더니 이렇게 소이 키링을 보내주셨습니다. 와, 이거 너무 괜찮지 않나요, 여러분? 와, 이 정도면 진짜 다음 리워드 하시면 저는 또 100% 참여할 겁니다. 와, 너무너무 만족스럽고 뿌듯한 선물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택배가 도착하면 영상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드디어 1월 하울의 마지막입니다. 요 세 개는 제가 오프라인에서 구매한 것들인데요. 하나하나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고 1월 하울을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지헤이, 플레이, 오브젝트 요렇게 세 군데에서 사온 것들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우선 여기는 포장을 요렇게 예쁘게 해주시거든요. 제가 카페에서 뜯어본다고 이렇게 많이 만신창이가 되었는데 <laughs> 열어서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요거 모두 다 해서 38,300원이 나왔습니다. 우선 제가 지헤이를 이번에 처음 갔거든요. 지헤이에서 구매를 하시면 이렇게 너무 귀여운 쿠폰북을 주셔요. 그래서 이렇게 10,000원에 도장 하나씩 찍어주고요. 10개를 모으면 2,000원 할인, 20개를 모으면 5,000원 할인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쿠폰북을 받았고요. 지헤이 스티커도 이렇게 받았습니다. 스티커도 너무 귀엽죠? <laughs> 색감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쿠폰을 받았고요. 제가 지헤이에 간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요거 댄스 스티커를 구매하고 싶어서 제가 지헤이에 갔거든요. 제가 지헤이 인스타를 팔로우하고 있는데 댄스 신상이 올라왔다는 소식을 보고 바로 달려갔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정말 유명한 댄스 스티커북이죠. 뒤에 보면 이렇게 어떤 게 들어있는지 사진으로 나와 있고요. 가격은 12,000원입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표지가 폭신폭신한 재질이고요. 너무 귀엽죠? 안에 열어보면 이렇게 스티커들이 있습니다. 곰돌이 너무 귀여워요. 이거랑 크리스마스 윈터 이렇게 겨울 버전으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여기 마지막에 이 뒤쪽에도 포켓이 있거든요. 포켓을 열어보면 이렇게 귀여운 작은 스티커도 있습니다. 여기 뒤에 곰돌이들도 너무 귀엽죠? 쏙 꽂아주고요. 너무 예쁜데 아까워서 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laughs> 버전 1이니까 요 라인으로 계속 나오겠죠, 스티커들이. 그러면 그때마다 하나씩 모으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
요거랑 그리고 댄스에서 요거 스티커를 하나 더 샀어요. 버전 2입니다. 핑크 라인이라서 너무 예뻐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보라색, 핑크색으로 너무 예쁘게 지퍼백이 있고요. 요 스티커들을 여기 안에 넣으라는 말이겠죠? <laughs> 이런 식으로 도무송 스티커들이 있습니다. 이 곰돌이 너무 예뻐요. <laughs> 진짜 귀엽다. 이렇게 해서 다양하게 핑크 느낌, 그리고 보라 느낌으로 이렇게, 아 귀여워. 네, 이런 스티커들이 쭈룩 있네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댄스 스티커를 2개 구매했고요. 그리고 미세스 그로스만도 판매하고 있어요. 정말 다양한 미세스 그로스만 스티커들이랑 스티커 팩들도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이 글리터가 자글자글 있는 너무 예쁜 하트를 하나 구매를 해봤습니다. 두 스트립이 들어있고 3,500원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짠! 트롤스 페이퍼의 스티커들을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게 10장의 스티커가 들어있는 스티커 팩인데요. 가격은 4,800원. 이렇게 깔끔한 도형들이 다양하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원형도 이렇게 두 가지 색감으로 있고요. 육각형 이런 느낌, 반원도 있고요. 이렇게 모서리에 붙이면 좋을 이런 스티커들, 작은 동그라미 이런 거, 사각형도 있고요. 타원형, 그리고 이런 느낌까지 총 10장이 들어있어요. 요것들은 진짜 기본템이라서 어디에 어떻게 레이어드해도 예쁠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색감도 너무 예쁘고 가성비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요거는 blank 스티커 팩입니다. 이게 When I Was Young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브랜드 이름인가 봐요. 작은 상자에 들어있고요. 열어보면 작은 상자가 있는데 이것도 버전 1이 있나봐요. 이게 버전 2라고 되어 있는데 열어보면 이렇게 정말 다양한 blank 스티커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칼선이 이런 식으로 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이렇게 떼서 여기 위에다가 날짜를 적어주거나 해도 예쁘고요. 스티커를 레이어드해도 엄청 예쁘거든요. 이런 거는 색깔별로 이렇게 도형이 달라요. 다양한 모양의 이런 blank 스티커고요. 여기 색감도 너무 예뻐요. 색감도 너무 예쁘고 모양도 다양해서 이렇게 정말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너무 예뻐요. 정말 잘 샀다고 생각하는 <laughs> 그런 스티커예요. 마지막으로 구매한 게 요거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이 마테가 보시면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핑크색에 금박으로 날짜가 적혀 있거든요. 이게 너무 예뻐서 구매를 해봤거든요. 제가 이걸 가격을 모르고 그냥 <laughs> 다 봤는데 계산을 해보니까 이 마테가 7,000원이나 하더라고요. 정말 비싼 브랜드인가 봐요. 저는 몰랐는데 엄청 비싼 브랜드를 제가 고른 것 같은데 그래도 디자인이 너무 예뻐가지고 어머, 구매를 후회하진 않습니다. <laughs> 이게 진짜 색감이 너무 제 스타일이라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laughs> 그래서 이걸 한번 뜯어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날짜가 1일부터 31일까지 이렇게 쫙 써져 있는 그런 마테입니다. 글씨체도 다양하고 요거 일기 쓸 때 하나씩 그날 날짜에 맞춰서 떼서 붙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또 글씨를 예쁘게 못 쓰고 특히 숫자를 예쁘게 못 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숫자로 된 걸 보면 항상 <laughs> 사고 싶어요. 이런 거를 붙여주려고. 제가 한번 예쁘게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헤이에서 구매한 것들을 모두 열어봤습니다. 제가 이날 지헤이에 갔다가 바로 플레이로 갔거든요. 그래서 플레이에서 구매한 것들을 또 열어보도록 할게요. 여기에서는 정말 조금만 사자고 <laughs> 다짐을 하고 갔는데 생각보다 적게 샀어요. 그래도 여기는 16,500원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한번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요. 가장 먼저 요거는 어버블 크러쉬 속지예요. 먼슬리고요. 핑크 버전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는 제가 지금 어버블 크러쉬 다이어리를 쓰고 있어가지고 위클리를 쓰고 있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먼슬리도 한번 써보려고 구매를 했고요. 조금 양은 적은 것 같은데 어쨌든 2,000원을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요거는 판 스티커인데요. 트롤파크님의 판 스티커입니다. 이게 교통 표지판 <laughs> 그런 스티커인데요. 색감이 너무 쨍하고 예뻐가지고 키치 다꾸 할 때도 잘 어울릴 것 같고 그냥 실스 다꾸 할 때도 포인트로 붙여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구매를 해봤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요거 멜리팩토리의 베이직 곰. 제가 멜리팩토리 팩으로 구매했었는데 그것도 지금 너무 잘 쓰고 있거든요. 이번에도 가서 뭘 살지 보다가 좀 자제를 해야겠다 <laughs> 싶어가지고 이번에는 팩으로 안 사고 가장 마음에 드는 요 베이직 곰만 하나 사왔습니다. 이게 베이직 곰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렇게 배경지를 떼면 너무 귀여운 곰돌이들이 있습니다. 이 흰색 곰돌이도 너무 귀엽고 정말 베이직해서 여기저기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하나 구매를 해봤습니다. 제가 또 룸룸님 신상을 두 가지 구매해왔습니다. 이거는 베이커리 곰돌이. 이렇게 너무 깨알같이 예뻐요. 너무 귀엽죠? 이 쿠키 들고 있는 것도 너무 귀엽고. 그리고 이거는 정원 가꾸는 곰돌이들. 플라워 곰돌이라고 돼 있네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구매했는데요. 제가 지난달에 갔을 때도 룸룸님 스티커를 구매하면 인스나 떡메를 주는 그런 이벤트를 하고 있었는데 아직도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 두 개를 사니까 룸룸님 인스나 떡메 중에 하나씩 두 개를 고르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지난번에 인스를 너무 많이 받아와서 이번에는 이렇게 떡메모지를 두 개 골라왔습니다. 지난달에 갔을 때보다는 훨씬 인스랑 떡메들이 많이 빠졌더라고요. 그래서 남은 게 얼마 없었는데 저는 이렇게 떡메모지 두 개를 골라왔는데 둘 다 너무 귀엽죠? 색감도 너무 예쁘고 완전 이득인 게 이렇게 룸룸님 실스만 사도 인스나 떡메를 주시니까 완전 좋은 것 같아요. 아마 요거는 재고가 소진되면 이제 증정 이벤트 그만하실 것 같은데 제가 갔을 때도 이제 거의 다 빠졌더라고요. 요 작가님 거는 제가 처음 사보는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곰돌이 악단, 요거는 곰돌이 악단이고요. 이거는 팽돌이의 하루, 각각 2,000원씩. 이 팽돌이도 너무 귀엽죠? 아 귀여워. 이거랑 요 악단들도 너무 작고 귀여워요. 그래서 스티커가 너무 귀여워서 요 두 가지를 구매를 해봤고요. 마지막으로 푸름예님 스티커를 구매했습니다. 요것도 원형이에요. 저 요즘 이렇게 기본템에 꽂혀가지고 기본템을 많이 사는 것 같은데 이렇게 총 6장이 들어있는데 제가 한 장은 선물을 해가지고 지금 요거는 2장밖에 없고 요건 3장 있는데 총 6장이 들어있고요. 가격은 1,500원. 가성비가 꽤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요렇게 해서 플레이에서는 나름 선방을 해서 <laughs> 요 정도로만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마지막으로 오브젝트. 오브젝트는 가면 잡지로 셀프 포장을 할 수 있는 코너가 있거든요. 열심히 이렇게 예쁜 잡지를 골라가지고 셀프 포장을 해왔습니다. 여기 오브젝트는 제가 며칠 전에 다녀왔는데 여기 플레이랑 GA 갔던 날 말고 그 전에 제가 잠깐 친구랑 약속이 있어서 친구 만나고 들렸다가 왔었는데요. 여기에서는 조금만 샀어요. 조금.
이렇게 두 가지를 구매를 했습니다. 우선 요거는 마테. 예전에 홍대 오브젝트에서 다이노탱 전시회도 하고 굿즈도 파는 그런 행사를 해서 완전 인기가 많았었는데요. 저는 너무 멀어서 홍대 오브젝트까지 못 가고 그냥 매번 후기만 보면서 되게 아쉬워했었는데 이번에 대구 오브젝트에도 이렇게 다이노탱 제품들이 입고가 됐길래 구경을 갔다가 귀여운 마테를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마테 종류가 꽤 다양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정말 열심히 오랫동안 고민을 해서 겨우 하나를 <laughs> 선택을 했고요. 스티커나 이런 게 있으면 구매하려고 했는데 스티커는 제가 갔을 때는 없었어요. 다른 파우치나 이런 것들은 종류가 많았는데 스티커는 없어서 조금 아쉬웠어요. 그래서 이런 마테를 구매를 했고요. 마테를 한번 열어보면 이런 식으로 세로로 되어 있는 디자인입니다. 이게 색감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다이어리에 세로로 붙이면 예쁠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귀여운 것 같아요. 양도 꽤 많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걸 사고 또 그날따라 이 필통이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 필통을 구매를 했어요. 제가 사실 필통이 많아가지고 딱히 필통이 필요 없거든요. <laughs> 근데 이 색깔도 너무 예쁘고 여기 꽂혀가지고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필통이 많지만 또 이런 식으로 생긴 디자인의 필통은 없기 때문에 <laughs> 네, 그렇게 합리화를 하면서 하나를 사봤거든요. 요거는 오롤리데이 제품이고요. 7,500원이고 패브릭 펜 케이스 핑크를 구매를 했습니다. 진짜 디자인은 진짜 딱 깔끔해요. 오롤리데이 택이 이렇게 붙어있고요. 이런 식으로 완전 깔끔한 스타일. 열어서 여기에다가 펜들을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스티커나 이런 걸 넣어줘도 좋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되게 납작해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스티커들도 딱 들어가네요. 우와, 웬만한 이런 스티커들은 다 들어갈 것 같아요. 요거 위에 겉에 요것만 제거하면 다 들어갈 것 같은데요. 이런 것들 이렇게 스티커를 넣어서 휴대용으로 가지고 다녀도 좋을 것 같아요. 펜을 넣거나 뭐 이런 마테도 같이 이런 식으로 넣어서 깔끔하게 가지고 다니면 되겠네요. 생각보다 잘 산 것 같아요. 마음에 들어요. 오브젝트에서 산 것까지 열어봤습니다. 1월에도 제가 정말 다양하게 많은 것들을 구매해봤는데요. 어떻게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러면 저는 또 2월에도 열심히 소비를 해서 하울을 찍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저의 또 다음 영상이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 열심히 준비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